하나님 아버지, 무중에도 귀한 자를 사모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을 듣고 깨닫게 하시고 그 은혜를 힘입어서 승리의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 찬양드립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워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잠언 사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습니다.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악한 자의 길에 들어가지 말며 악인의 길로 다니지 말지어다.
그의 길을 피하고 지나가지 말며 떠나갈지어다.
그들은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며 사람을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이 오지 아니하며
불의의 떡을 먹으며 술을 마심이니라.
의인의 길은 돋는 햇살 같아서 크게 빛나 한낮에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어둠 같아서 그가 걸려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지혜로운 길과 반대되는 어리석은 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지혜로운 길에 반대되는 길은 지혜롭지 않은 길, 어리석은 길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롭지 않은 길, 어리석은 길이란 어떤 길인가? 당연히 앞에서 본 말씀과 반대되는, 대조되는 길이겠지요. 정직하지 않은 길입니다. 정직하지 않은 길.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 앞서 말한 이 정직과 반대되는 것은 바로 거짓입니다. 거짓말, 거짓 서류, 거짓 장부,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길을 추구하는 자들은 잠시 잠깐 성공하는 것 같지만, 그래서 당장은 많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언젠가 후회할 날이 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행위대로 갚으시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흔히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은 계시는 것일까? 계시다면 왜 의인이 고통을 당하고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고만 계시는 걸까? 의문을 갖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실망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러한 마음이 깊어지면 급기야 불신의 마음으로 변하게 되죠. 여러분, 욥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욥이 고통을 당할 때 어떠했겠습니까? 그는 날마다 의롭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로움을 지키기 위해서 혹여 자신의 아들들이 생일 파티를 하고 난 다음 날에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을까봐 그들을 위해서 번제를 드렸던, 제사를 드렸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이유 모를 고통과 고난을 당하게 되었어요. 그때 친구들이 위로한답시고 찾아왔지요. 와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오히려 욥을 괴롭게 합니다. 그들이 와서 욥에게 했던 말들을 종합해 보면 내가 뭔가 죄가 있기 때문이다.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잘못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벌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그런 말을 들었을 때 욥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어떻게든 자신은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고 애썼는데 무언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당한다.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어떤 어려움을 만나거나 말할 수 없는 그 큰 고통과 질병을 얻게 되면 뭔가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뭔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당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신도 인정할 수 없지만 조금이라도 그런 생각들을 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친구들이 와서 그런 말을 하니 더더욱 더 괴롭게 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욥은 억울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자신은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했거든요. 하나님 앞에 이런 고통을 받을 만한 큰 죄를 저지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더 고통스럽고 힘들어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시지요. 네가 내 생각을 온전히 알 수 있겠는가? 이 세상을 창조하고 이 세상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 나인데, 어리석은 인간이 인간의 그 어리석은 지혜로 어떻게 그것을 다 알 수 있겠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우리 어리석은 인간들은 온전히 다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는 의인이 고통받는 것과 악인이 잘 되는 것을 그냥 두고 보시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후에는 알게 되죠. 왜 그렇게 하나님이 그때는 두셨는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 나중에는 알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할 때 엘림을 예비해 두시고 있었던 것을 마라에서, 그래서 마라에서 원망했던 것을 후회했던 것처럼 나중에는 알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의 사람으로서 정말 중요한 신앙의 태도 한 가지는 뭐냐면 그저 우리는 감사할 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일을 만나든 이해할 수 없는 고통을 만나더라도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고 바라보면서 모든 일에 감사할 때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할 수 있게 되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고 그로 인해 찬양과 감사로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다시 말해 악인이 잘 되는 것을 보면서 거짓과 속임수로 자신의 유익을 취할 때, 또 불의한 방법으로 우리들을 공격해 올 때 나도 똑같은 마음으로 갚아줘야지, 나도 저들과 같은 불의한 방법으로 유익을 취해야지, 순간 올라오는 욕망들을 신앙으로 이겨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직하고 거룩함을 지켜내려고 그렇게 애쓰고 노력했던 것처럼 욥과 같이 그렇게 신앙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러한 말씀들을 보시면 한 시편의 말씀이 떠오릅니다. 바로 시편 일 편의 말씀이죠. 시편 일 편의 기자가 악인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사 절부터 말씀을 보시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거짓된 사람의 인생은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았습니다. 크고 작은 고난과 어려움 앞에서 반드시 흔적도 없이 무너지고야 마는 것이죠. 거짓으로 살아가는 자들, 정직하지 않고 거짓을 행하는 자들은 당장은 더 많은 것을 손쉽게 얻는 것 같지만 또 영예를 누리는 것 같지만 언젠가 해를 당할 일이 날이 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정직과 진실을 택하고 그 길로 살아가는 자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보증해 주시고 오늘 욥과 같이 오히려 더 큰 복을 내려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욥과 같이 믿음으로 잘 견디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죄의 속성에 지지 마시길 바라고 의롭게 정직하게 신앙으로 오늘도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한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비록 비가 오는 중에 있지만 주님 전에 나올 수 있게 하셔서 말씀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누구보다 의롭게 그리고 정직하게 살아내게 하여 주십시오. 불의한 자들의 잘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의로움을 지켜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결국에 하나님께 칭찬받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